자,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 로그함수 극한에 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우리 로그함수 극한에 관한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제는 x가 무한대로 갈 때 로그 3의 x 이 극한 한번 구해봐라. 자, 이런 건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막 이렇게 써준 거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래프만 그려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y는 로그 3의 x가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얘가 증가하는 그래프가 나오니까 그려보고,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가면은 아, 함수가 계속 커지는구나. 그래서 얘도 같이 무한대로 발산하겠네. 예, 그래서 사실 그냥 발산이라고 적으셔도 상관없고요. 그렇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무한대로 뭐 적어도 상관은 없는데 그냥 안전하게 뭐 발산으로 적어도 괜찮아요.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보면은 limit x가 0의 우극한으로 갈 때 로그 3분의 2의 x 이렇게 나와 있으면, 자, 이것도 한번 그려보면 어떻게 될까요? 밑이 0보다 크고 1보다 작기 때문에 감소하는 그래프가 나오겠죠. 그래서 요 y는 로그 3분의 2의 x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0의 우극한이니까 그러면 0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접근하게 되면 함수값들이 계속 커지겠죠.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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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러면 얘도 아, 그럼 0의 우극한으로 가면 갈수록 함수값이 커지니까 그러면 0의 우극한으로 갈 때 로그 3분의 2의 x는 무한대로 가겠다. 자, 이렇게 풀 수 있겠습니다. 자, 3번 문제는 x가 무한대로 갈 때 로그 4에 4x 플러스 1 빼기 로그 4에 x 플러스 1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우리 로그에서 어떤 성질이 있었죠? 예를 들면 로그 a의 b 빼기 로그 a의 c를 계산하게 되면은, 그러면 여기 앞에 1, 마이너스 1 이렇게 있을 때 밑이 똑같으면 이 마이너스 쪽에 있는 이 진수가 분모로 가고 앞에 있는 진수가 분자로 왔었죠. 예, 그래서 이걸 사용하는데, 자, limit 그래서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럼 얘네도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로그 4에 이게 x 플러스 1분의 4x 플러스 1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x가 무한대로 갈 때 x 플러스 1분의 4x 플러스 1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실 이거 로그 함수가 나왔을 때는 이게 로그 함수 자체가 연속 함수기 때문에 이게 그 진수에다가 곧바로 극한을 씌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그래서 x 플러스 1분의 4x 플러스 1 이렇게 되다 보면 그럼 로그 4에 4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답이 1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자, 5번에 보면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1 곱하기 로그 5에 5의 x제곱 마이너스 3의 x제곱. 자, 이건 어떤 성질을 쓰는 거냐면 우리 그 a분의 b 로그 뭐 m의 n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얘는 뭐 분모에 이 분모는 밑에 진수가 되고요. b는 진수의 지수가 되는 요런 게 있었죠. 예, 그래서 요거를 한번 써볼 건데, 그렇다고 x를 5에다 올리진 않을 거고요. 여기가 1이 있으니까 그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요거를 통째로 진수의 지수로 그냥 다 올릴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럼 로그 5에 얘네는 아까 했었죠. 5의 x제곱으로 묶어주면 1 마이너스 5의 x제곱분의 3의 x제곱 하고 x분의 1제곱이 되니까, 자, 그럼 이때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러면 로그 5에 요게 x분의 1제곱 하나씩 나눠주면은 그러면 5의 x제곱에 x분의 1제곱 곱하기 여기 1 마이너스 5분의 3의 x제곱에 x분의 1제곱이 되면서 그럼 x가 무한대로 갈 때 한번 계산을 좀 해보면 얘는 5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 이제 1 마이너스 5분의 3의 x제곱 곱하기 x분의 1제곱이 되면서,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좀 더 계산해 보면은 그러면 요거는 얘는 5니까 그대로 있고요. x가 무한대로 가면서 여기는 이제 1로 가면서 어차피 이것도 0으로 갈 거기 때문에 아, 그럼 이게 로그 5에 5 곱하기 1이구나. 그래서 로그 5에 5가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답이 1이 돼요. 예, 그래서 로그하고 같이, 로그의 성질하고 같이 이렇게 쓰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꼭 복습해보고, 다른 문제들도 많이 풀어보세요.